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역사 줄리줄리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41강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41강에서는 болит 라는 동사로 아픈 곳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네, 먼저 초간단 개념부터 잡고 갈까요? 네, 러시아어로 아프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는 болит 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네, 나는 어디가 아파, 어디가 아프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러시아어로 у меня болит 하고 뒤에다가 아픈 부위를 같이 붙여서 써주시면 되겠죠? 네, 여기서 아픈 부위가 단수일 때는 болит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픈 부위가 복수다 그러면은 болят 이것도 복수로 바꿔서 써주셔야 합니다. 네, 예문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У меня болит голова. У меня болит голова. 네, 어디가 아프다는 거죠? 네, 나는 머리가 아파 라는 예문이었습니다. 네, 입에서 바로 나오는 문장 몇 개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У меня болит живот. У меня болит живот. 나는 배가 아파 라는 문장이에요. У меня болит горло. У меня болит горло. 네, 나는 목이 아파 라는 뜻이죠. 네, 이젠 복수도 연습을 함께 해볼까요? Зубы, зубы는 치아 라는 뜻이죠. У меня болят зубы. У меня болят зубы. 네, 나는 이가 아파 라는 뜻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구조를 배워봤으니 이젠 우리가 함께 회화로 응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가 아픈지 묻고 또 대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Что вас беспокоит? Что вас беспокоит? 네, 이렇게 물으시면 어디가 아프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네, 어디가 아프죠? 팔이 아프다 라고 표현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у меня болит рука. У меня болит рука. 이렇게 하면 나는 팔이 아파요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네, 팔 말고도 아픈 부위를 조금 더 배워볼게요. Нога, нога 하면 발이죠. Сердце, сердце는 네, 심장입니다. Спина 이렇게 해주시면 등이라는 뜻이고요. Глаза, 네, глаза는 눈이죠. Уши, 네, уши는 귀입니다. 그래서 у меня болят уши 이렇게 해주시면 나는 귀가 아파요 라는 뜻이 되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문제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한국어는 러시아어로, 러시아는 한국어로 각각 한 문장씩 함께 연습해볼까요? У меня болят зубы. 네, у меня болят зубы는 무슨 뜻이죠? 네, 나는 이가 아파 라는 뜻이었죠? 그럼 나는 머리가 아파를 러시아어로 어떻게 할까요? 네, у меня болит голова. У меня болит голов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болит 동사로 어디가 아픈지를 표현해 봤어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